안녕하세요, 여러분. 2025년 1월 넷째 주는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아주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은 이번 주 주가에 영향을 줄 핵심 이벤트와 전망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주요 이벤트는 1월 20일 미국 대통령 취임식입니다. 새로운 행정부의 출범은 경제정책의 방향성을 결정할 중요한 이벤트인데요. 통상적으로 취임 첫 해의 주식시장은 60% 확률로 상승했지만 정책 불확실성으로 인해 변동성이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두 번째 이벤트는 1월 23일부터 시작되는 일본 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입니다. 일본은행이 금리를 동결할지 아니면 조정할지가 엔화 가치와 일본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텐데요. 글로벌 시장에도 파급 효과를 줄 수 있으니 엔화 환율 동향을 주의 깊게 지켜보세요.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이벤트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회의입니다. 이번 주는 연준 회의를 앞둔 중요한 대기 기간으로 투자자들은 금리 동결 가능성과 미국 경제 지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발표되는 기업 실적도 시장 심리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한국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예상됩니다. 특히 2500에서 3000포인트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. 상반기에는 금리 부담과 정책 리스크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하반기에는 기업 이익이 회복될 가능성도 있으니 긴 호흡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번 주는 주식시장의 흐름을 결정할 중요한 이벤트가 많은 한 주입니다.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번 주에는 특히 변동성 관리에 주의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투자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